이번에는 이티에프 종목들 여러 가지를 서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우리가 현재 투자하는 대표 종목 두 가지가 있죠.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백입니다. 그 중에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는데 이 종목 수가 다 다릅니다. 예를 들어서 에스앤피 오백, 그러면 에스앤피 오백, 오백 개 종목에 전체 투자하죠. 대표적인 이티에프가 브이오오, 에스피와이지 않습니까? 그런데 에스앤피 오백이 아니라 에스앤피 백 개 종목에 투자합니다. 그러니까 일 등부터 평균 백 등까지. 그 이티에프 이름은 오이에프라는 종목입니다. 그 다음에 백 개가 아니라 이번엔 오십 개 종목이에요. 에스앤피 오십 개 종목. 더, 어, 함축되어 있죠. 엑스엘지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십 개 종목에만 투자합니다. 대형주 티오피티예요. 그러니 총 네 가지를 비교를 합니다. 에스앤피 오백, 브이오오, 에스앤피 백, 오이에프, 에스앤피 오십, 엑스엘지, 또 에스앤피 대형주 이십, 티오피티예요. 거기에 대표적으로 나스닥 백에 투자하는 큐큐큐와 함께 한번 볼 것입니다. 브이오오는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의 이제는 뭐 대표적인 종목이에요. 올해 들어서 천구백구십삼 년 일월 이십일일 상장 후부터 지금 삼십이 년간 일 위 자리를 지켜오던 에스피와이를 시가총액 순위에서 밀어내고 일 위 자리에 올랐습니다. 올해 들어서 오월 말까지, 바로 지난 오월 말이죠. 미국 이티에프 시장에 가장 많은 신규 자금이 유입된 이티에프가 바로 일 위가 에스앤피 오백의 브이오오입니다. 이 위는 나스닥 백의 큐큐큐입니다. 그러니 가장 많이 유입된 신규 자금 일 등, 이 등이 현재 우리가 대표 투자하는 에스앤피 오백, 이 위는 나스닥 백이라는 것입니다. 자, 이 중에서 오이에프 봅니다. 블랙록이에요. 블랙록에서 운영을 합니다. 세계 일 등 자산 운용이죠. ticker가 오이에프예요. 미국 에스앤피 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미국의 대형주 백 개로 구성된 에스앤피 백 지수의 성과를 그대로 반영을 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이천 년 시월 이십삼일 상장을 해서 에스앤피 오백보다 더 압축된 대형주 중심의 포트폴리오입니다. 그 다음 엑스엘지는 백 개가 아니라 에스앤피 이 오백 중에 top 오십 개 종목에만 투자합니다. 인베스코 큐큐큐 있죠? 운용하는 인베스코, 거기에서 운용합니다. 이 이티에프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포함된 기업 중에 시가총액 기준 상위 오십 개 대형주에 집중 투자한 것이 특징입니다. 에스앤피 오백 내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큰 오십 개 기업으로 구성된 지수를 그대로 따릅니다.
인베스코에서 이천오 년부터 운영이 되고 있는 이티에프예요. 미국 대형주에 집중 투자합니다. 그 다음에 티오피티, 얼마 전에 작년 가을에 상장을 했을 때 제가, 어, 신규 상장 설명을 드렸어요. 이거는 블랙록입니다. 아이쉐어즈라는 이름으로 나오죠. 이십사 년 시월 이십삼일 날 새롭게 출시한 이티에프예요. S&P 오백 지수 내에서 시가총액 기준 상위 이십 개 미국 대형주에 집중 투자하는 상품이에요. 그렇다면 서로 이 네 종목과 나스닥 백 큐큐큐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. 이 비중을 보면, 어, 이 종목 수가 줄어들수록 빅테크, Magnificent Seven 종목들의 비중이 점점 높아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수익률 또한 빅테크 종목에 점점 집중이 되니까 수익률도 점점 갈수록 높아집니다. 현재 마이크로소프트가 브이오오는 육 점 이이 퍼센트예요. 그런데 S&P 오백에서 백으로 가니까 마이크로소프트가 구 점 오팔로 더 비중이 높아져요. 그 다음에 엑스엘지 오십은 또 더 높아지죠. 십일 점 육오 퍼센트. 또, 어, 티오피티는 또 이십 개 종목이니까 십사 점 오 퍼센트. 점점 비중이 높아집니다. 큐큐큐는 기술주 위주에만 투자합니다. 큐큐큐에는 금융주는 없어요. 팔 점 육구 퍼센트. 엔비디아는 브이오오에는, 어, 오 점 육오 퍼센트. 지금 이 퍼센트는 조금씩 조금씩 변형이 됩니다. 현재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오이에프는 더 높아져요. 비중이 구 점 육육 퍼센트. 그런데 오십 개 종목 엑스엘지는 또 더 높아지죠. 십일 점 사구 퍼센트. 또 티오피티는 이십은 또 더 높아집니다. 십사 점 육사 퍼센트. 이런 식으로. 그렇게 해서 마이크로소프트, 엔비디아, 애플, 아마존, 메타. 그 중에 또 두 종목은 티오피티와 큐큐큐 같은 경우는 메타 대신 브로드컴의 비중이 다섯 번째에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종목들의 다섯 종목의 이 대표 비중을 보면 브이오오에스피 오백은 이십사 점 팔육 퍼센트예요. 그런데 오이에프 백은 삼십칠 점 삼삼 퍼센트로 다섯 종목의 비중이 더 높아졌어요. 그 다음에 엑스엘지 오십은 또 더 높아지죠. 사십사 점 팔사 퍼센트. 그 다음에 티오피티 이십은 또 더 높아집니다. 오십삼 점 팔일 퍼센트. 큐큐큐는 삼십오 점 삼일 퍼센트예요. 그래서 S&P 오백부터 티오피티까지 이십 종목으로 점점 줄어들수록 엑기스, 이 빅테크 종목 이 비중이 점점 높아지니까, 어, 수익률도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. 운용 수수료를 보면 S&P 오백 영 점 영삼 퍼센트죠. 아이브이브이도 영 점 영삼 퍼센트. 그런데 에스피와이가 영 점 영구 퍼센트 아닙니까?
어, 운용 수수료는 S&P 오백 브이오오가 영 점 영삼 퍼센트고 나머지 종목들은 다 나스닥 큐큐큐까지 영 점 이 퍼센트로 동일합니다. 또 배당률을 보면 S&P 오백이 브이오오가 일 점 삼 퍼센트, 그 다음 백 종목은 일 점 사 퍼센트, 또 오십 종목은 일 점 오 퍼센트, 그 다음에 어, 티오피티는 작년 시월에 상장을 해서 현재까지 배당을 두 번 지급했습니다. 연간 배당은 정확히 나오진 않았습니다. 그리고, 어, 나스닥은 S&P 오백보다 배당률이 조금 떨어지죠. 평균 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나와요. 자, 또 중요한 시가총액입니다. 시가총액이 브이오오, 뭐 당연히 일 등 아닙니까? 구백삼십육 조, 곧 천조 넘어갈 것입니다. 그 다음 백 종목에 투자하는 오이에프는 이십칠 조입니다. 그 다음에 엑스엘지 오십 종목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는 십삼 조. 그 다음에 티오피티 이십은 작년 시월에 시작해서 아직 일 조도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큐큐큐가, 어, 전세계 이티에프 중에 다섯 번째죠. 사백칠십사 조. 그러니 시가총액이 뭐 우리나라는, 어, 삼성 코덱스죠. 미래에셋 타이거죠. 다들 십 조 이하 아니겠습니까? 탑클래스도 뭐 미국과 비교하면 뭐 비교가 안 될 정도죠. 그래서 운용사들 보면 다들 세계 top class의 운용사예요. 뱅가드, 블랙록, 인베스코, 또 블랙록, 인베스코 이렇게 세계, 어, top 운용사들입니다. 그런데 오 년간의 연평균 수익률을 보면 S&P 오백은 십오 점 삼 퍼센트, 일 년 평균 수익률이에요. 그 다음에 백 종목에 투자한 것은 십육 점 육 퍼센트, 오십 종목에 투자한 것은 십칠 점 일 퍼센트, 그 다음에 어, 이십사 년 시월에 상장했으니까 오 년 연평균 수익률이 안 나와 있습니다. 현재. 그 다음에 나스닥 큐큐큐가 십칠 점 오 퍼센트로 오 년간의 연평균 수익률이 확실히 S&P 오백보다는 나스닥이 좀 더 높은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렇다면 오 년간의 평균 수익이 아니라 오 년간의 총 수익률을 보면 오백 개 종목에 투자하는 브이오오 구십팔 퍼센트, 그 다음에 백 종목에 투자하면 백십일 퍼센트, 오십 종목에 투자하면 백십팔 퍼센트. 점점, 어, 종목이 줄어들수록 이 빅테크 종목들 비중이 점점 높아지니까 수익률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죠. 그 다음에 이십 개 종목에 투자한 것은 작년 시월에 상장해서 현재 육 퍼센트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 년간 수익률 당연히 나오지 않죠. 그 다음에 나스닥 백 큐큐큐가 백이십육 퍼센트로 오 년간의 수익률을 보면 가장 높습니다. 그러니 오 년 평균 두 배 이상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이 중에서 복리 칠십이 법칙이 있지 않습니까? 이 칠십이 법칙으로 어, 계산을 해보면 두 배 이상의 수익이 계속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복리 칠십이 법칙은 복리의 원리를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도록 만든 금융 공식입니다. 이 법칙은 투자 원금이 두 배가 되는 데 걸리는 대략적인 기간을 빠르게 계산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이 복리의 강력함과 장기 투자의 중요성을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. 지금 나스닥 지난 오 년간 연평균 십칠 점 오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칠십이 나누기 십칠 점 오 그러면 사 년입니다. 그러니 오 년이 아니라 사 년마다 두 배씩 늘어난다는 얘기예요. 은행이자 삼 퍼센트로 계산을 한다 그러면 칠십이 나누기 삼, 이십사 년 걸려야 은행에 넣어두게 되면 두 배로 불어난다는 겁니다. 이십사 년. 그동안 물가가 상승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불어나는 것이 아니라 겨우 물가 상승률만 커버가 되는 것이죠. 연평균 십오 퍼센트로 계산을 해보면 십이 나누기 십오 하면 투자금이 두 배로 불어나는데 사 점 팔 년이 걸립니다. 그러니 오 년에 두 배의 수익률을 예상하면 되는 것입니다. 이렇게 연평균 수익률이 높을수록 원금이 두 배가 되는 시간은 당연히 단축되게 됩니다.